안녕하세요. 깨비수학입니다. 방정식을 푸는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는 등식의 성질과 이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식의 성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등식의 양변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와 같은 등식의 성질을 시각적으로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수평잡기의 원리를 이용한 양팔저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동일한 호박과 수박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양팔저울 양쪽에 호박과 수박을 올려놓으면 둘의 무게가 같으므로 당연히 저울은 수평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무게가 같은 사과 한 개씩을 양쪽에 각각 얹어 놓아도 저울은 수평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는 등식의 성질 첫 번째 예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박과 수박에서 각각 같은 무게만큼의 양을 덜어내더라도, 즉 빼더라도 저울은 그대로 수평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성질입니다. 무게가 동일한 호박과 수박을 각각 3배만큼 늘려도 저울은 수평을 유지합니다. 등식의 성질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박과 수박을 균등하게 나누더라도 저울의 수평 상태는 변함이 없습니다. 등식의 성질 네 번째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나누는 수가 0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등식의 성질을 이해했다면 다음 방정식을 풀면서 실전 감각을 익혀보도록 합시다. 3분의 1x-2는 7이라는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방정식이 만들어진 과정을 시간의 흐름을 따라 나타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미지수 x의 값을 구하는 것이므로 타임머신을 타고 현재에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미지수 x의 정체를 밝혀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계산 과정은 역순이 되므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뀌게 되겠죠. 따라서 주어진 방정식의 해는 27이 됩니다. 이러한 풀이 과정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4x 플러스 3은 15라는 방정식을 푸는 과정 속에 등식의 어떤 성질이 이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미지수 x에 4를 곱하고 3을 더하면 15가 되는 방정식의 해를 찾으면 되는데요. 예제 1번 풀이와 마찬가지로 역순의 과정을 거친다면 미지수 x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15에서 3을 빼고 4로 나누면 미지수 x의 값인 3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풀이 과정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제 1번과 예제 2번을 통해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에서 등식의 성질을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이 풀이 과정 속에서 아주 중요한 원리 하나를 건져낼 수 있습니다. 예제 1번으로 다시 돌아가 첫 번째 등식의 성질이 적용된 부분을 좀 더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보세요. 풀이 과정 서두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는 액션을 취하면 좌변의 상수항의 경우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른 두 수를 더했으므로 당연히 0이 되어 미지수 x와 계수의 곱의 꼴만 남게 되고, 우변의 상수항은 원래 있던 7에다가 2를 더한 형태가 됩니다. 이때의 결과만 놓고 본다면 마치 좌변에 위치해 있던 상수항을 부호를 바꿔 우변으로 옮긴 것처럼 보이는데요. 실수로 그 부분을 지우개로 지웠다고 해도 문제되지 않을 만큼 결과적으로 좌변의 부호가 다른 상수를 더한 과정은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과정 중에 나타난 결과일 뿐 그 과정 자체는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한 매우 유의미한 작업인 것이죠.
이제 잠시 시치미를 뚝 떼고 큰 소리 한번 쳐볼까요? 아, 난 등식의 성질 같은 건 잘 모르겠고 그냥 좌변의 상수항을 부호만 바꿔서 우변으로 옮긴 것 뿐이야. 그러니까 간단하던데 해보니까 알겠어. 이와 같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옮긴 것이 아니라 옮긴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항의 이자는 이사를 가거나 이동을 말할 때 사용하는 바로 그 옮길 이자인데요. 위치를 바꾼다는 의미의 transposition이 이항의 뜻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항이 이사가는 겁니다. 그런데 한 집안에서 방에서 방으로 물건을 옮기는 것을 이사라고 부르지 않듯이 좌변 내에서만 이동을 하거나 우변 내에서만 이동을 하는 것은 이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등호라는 다리를 건너 서쪽에서 동쪽으로 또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할 때만 이항이라 부르는 겁니다. 이사를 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사 가면 모든 게 뒤바뀌는 것처럼 이항과 동시에 부호가 바뀐다는 사실을 연관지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항이 무슨 뜻인지 이해했다면 이제부터 방정식을 푸는 과정 중 항을 빼거나 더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이항을 이용하여 보다 손쉽게 방정식을 풀어내면 되겠습니다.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